나 지금은 비록 땅을 벗하며 살지라도 내 영혼 저 하늘을 디디며 사네. 내 주님 계신 눈물 없는 곳, 저 하늘에 숨겨둔 내 소망이 있네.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많이 생각나. 때론 가슴 터지도록 기다려지는 곳, 내 아버지 너른 품 날 맞으시는 저 하늘에 쌓아둔 내 소망이 있네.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많이 생각나. 때론 가슴 터지도록 기다려지는 곳, 내 아버지 너른 품 날 맞으시는 저 하늘에 쌓아둔 내 소망이 있네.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샬롬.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금식 논쟁에 관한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께 요한의 제자와 어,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왜 예수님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하고 예수님께 물어왔습니다. 이 사람들이 누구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의 의도도 무엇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세리들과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면서 시작된 부정적 여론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 아니면 단순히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는데 어, 요한의 제자들이랑 바리새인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리고 우리들은 금식하지 않네. 어, 왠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고 있지 않은 기분이 들었기 때문에 순수한 신앙적 궁금함에 의해서 물어봤을 수도 있겠죠.
이런 종류의 궁금함은 우리에게도 가끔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다른 교회는 이렇게 하는데 우리 교회는 안 해요? 혹은 반대로 다른 교회는 안 하는데 우리 교회는 왜 해요? 이런 궁금증과 질문들이 있을 수 있겠지요. 예, 대부분 예, 그것에 대한 답은 다 뭐 이유가 있기 마련이겠지요. 당시 요한의 제자들은 금식을 많이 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요한이 금식을 많이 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요한의 금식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팔 절입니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예. 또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월요일과 목요일 주 이 회씩 금식을 했습니다. 예, 기록에 보면 둘째 날과 다섯째 날에 금식했다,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모세는 대속죄일에만 금식을 명했고 스가랴 말씀을 보면 절기에 따라 네 번의 금식이 있고 또 부림절에도 금식이 있었습니다. 이 스가랴 말씀을 다시 살펴보면 스가랴 팔 장 십구 절인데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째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네. 이 스가랴 말씀이 네 번의 금식을 말하고 있는데 이 금식이 변해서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 희락의 절기로 바꾸는 때가 언제겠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이 마가복음 말씀, 이 바로 이때인 거죠. 예수님께서는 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예수님이 예수님 자신을 혼인집의 신랑이라고 소개하고 계십니다. 제가 지난해 아침 묵상에서 요한복음 이 장을 나눌 때 요한복음 이 장에 가나의 혼인잔치를 이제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을 신랑이라고 했습니다. 혼인잔치에서는 포도주를 제공할 의무가 신랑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좋은 포도주가 나오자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칭찬하죠. 예수님께서 가장 포도, 좋은 포도주를 제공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참 신랑이신 것이죠. 그에 이어서 세례 요한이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이십구 절입니다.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예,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참 신랑이고 자신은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물가의 여인에게도 지금 너에게 있는 남자는 네 남편이 아니니라 라고 하시면서 진짜 참 신랑이 누구인가? 예, 바로 예수님이 참 신랑이라는 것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랑이신 예수님과 함께 있는 지금은 금식할 때가 아닌 것이죠. 오히려 잔치를 벌여야 하는 것입니다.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를 지켜야 되는 것이죠. 마지막 날 펼쳐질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지금 갈릴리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임한 것이죠. 요한계시록 십구 장 구 절에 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나와 있습니다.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예수님은 신랑과 함께 있는 지금은 금식하지 말 것을, 그리고 신랑을 빼앗기는 날에는 금식할 것을 명하십니다. 또 예수님은 새 시대가 도래했다는 것을 예, 오늘 말씀 뒷부분에서 간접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예, 마가복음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생베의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기존의 세례 요한의 제자들의 공동체 혹은 바리새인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의 공동체와는 전혀 다른 성격의 새로운 공동체, 하나님 나라 공동체를 통해서 새 시대가 열릴 것을 천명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 나라 공동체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렇다면 우리는 도대체 언제 금식하고 또 언제는 잔치를 벌여야 할까요? 오늘 본문은 신랑이 있을 때는 금식하지 말 것을, 신랑을 빼앗길 때는 금식할 것을 명하셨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에 대해서 이사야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읽어보면 우리가 언제 금식을 해야 되는지, 언제 희락의 절기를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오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아멘. 금식은 우리 삶에 주님이 안 계실 때, 즉 하나님 나라가 임하지 않았을 때 하는 것입니다. 흉악의 결박이 여전히 있을 때, 멍에의 줄에 매여 있을 때, 압제당할 때, 주린 자가 있을 때, 유리하는 빈민이 있을 때, 헐벗은 자가 있을 때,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골육이 있을 때 금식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는 언제 하는 것일까요? 우리의 삶에 주님이 계실 때, 즉 하나님 나라가 임했을 때 지키는 것입니다. 흉악의 결박이 끊어지고 멍에의 줄이 풀리고 압제에서 해방되고 주린 자가 배부르게 되고 유리하는 빈민이 안식처를 얻고 헐벗은 자가 입게 되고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골육에게 도움이 주어질 때 희락의 절기를 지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 이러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습니까? 이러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여전히 있다면 우리가 금식할 때입니다. 우리가 우리 공동체에 이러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따뜻한 밥상 공동체, 하나님 나라 공동체를 제공한다면 우리가 기쁘게 희락의 절기를 지킬 때입니다. 오늘 우리 가정에, 교회에, 직장에, 학교에, 사업장에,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여러 공동체에 따뜻한 밥 한 끼 제공하며 희락의 절기를 지키게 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천국을 허락하시어 희락의 절기를 지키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아직 우리가 금식하며 애통하며 도고기도하며 간구해야 할 하나님 나라가 필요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위하여 금식하고 기도하고 그들을 따뜻한 하나님 나라 공동체로 초대하여 함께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도고기도는 노인복지센터를 위하여 그리고 그 준비되는 가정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이어서 기도하실 때 스스로 요양 중이신 담임, 담임 목사님 목과 어깨의 회복을 위하여, 치료 중에 있는 교회 식구들을 위하여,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웃들을 위하여, 코로나 사태가 조속히 해결될 수 있도록, 그리고 오늘 묵상한 말씀을 붙들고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